예, 안녕하세요. AR 파이낸셜입니다. 오늘 영상은 이런 영상을 여러분들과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. 효과적인 기법 검증 방법 및 금액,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해요. 여러분들이 어떤 기법을 만들거나 아니면은 인터넷에서 기법을 얻었어. 그러면 그 기법을 이제 검증을 해야 되잖아요. 만약에 내 재산이 1,000만 원이야. 근데 1,000만 원 가지고 검증을 할 수 있나요? 못해. 예, 못합니다. 검증이 실패할 수도 있잖아. 실패하면은 그거 다 날리는 거니까. 만약에 1,000만 원이다. 기법을 검증을 했어. 한 10번에서 20번 매매를 했어. 했더니 실패했어. 반토막 난다고. 그죠? 반토막보다 더 날 수도 있고. 그럼 어떻게 돼요? 다음 검증할 때 이 휴지 조각이 됩니다. 그러면은 만약에 성공적인 기법을 찾았는데 내 원금은 10만 원 남아. 이게 말이 돼요? 이렇게는 안 된다 이거예요. 그러면 일단 금액부터 먼저 시작할게요. 금액은 어느 정도가 적당한 금액인가? 기법 검증을 할 때. 여러분들 기법 검증할 때 그러면 한 주씩 사서 되면 되겠네. 검증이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이것도 안 됩니다. 왜 안 되냐면 이제 체감이 와야 돼요. 여러분한테. 여러분의 그 심적인 컨트롤이 가능해야 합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 주 사면 아무런 부담이 없어요. 예. 차트를 지켜보고 있지도 않고 기법을 검증을 하려는 노력도 잘 안 하게 됩니다. 그냥 내가 할 일 하다가 봤더니 올랐어. 그래 맞네. 내 기법이 맞았네. 별로 효율성이 없습니다. 그래놓고서 실전 들어가서 이게 검증 끝났다고 실전 들어가서 막 1,000만 원 넣었는데 이거 떨려가지고 어플 끌 수 있어요? 아, 안 됩니다. 이거 마인드 컨트롤 자체가 기법 검증이라는 건 검증함과 동시에 여러분의 경험도 올라가는 거예요. 이 기법에 대한 내 마인드 컨트롤이 가능할 때 그게 어디서 해야 된다? 기법 검증에서 그것까지 가능해야 합니다. 그러면 이제 금액이 내가 심적으로도 다가오고 그렇다고 내 전체 자산에서도 타격이 없는 그 정도의 금액으로 해야겠죠? 이 기법이 실패하면 다음 기법도 검증할 수 있도록 그 정도가 어느 정도냐 하고 보면은 여러분이 만약에 근로자라고 봅시다. 노는 사람 아니고 근로자면은 여러분 근로자일 때 하루 일당이 있어요. 여러분이 만약에 한 300만 원을 버는 사람이에요. 월 300만 원을 버시는 분이면 하루 일당 하루에 30일로 잡아도 되고 한 22일로 잡아도 되고 중요하진 않아요. 이게 중요하진 않아. 한 10만 원에서 15만 원이 되겠죠. 한 요 정도. 하루 일당을 300만 원 월급 받는 사람이 10만 원에서 15만 원 정도가 하루 일당 정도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그럼 이 금액은 무슨 금액이에요? 요 정도 벌면은 일당 벌었네 할 수 있는 금액이에요. 그죠? 이 정도 벌었네 하는 금액이거든. 그럼 이 금액으로 하는 거예요, 기법을. 그럼 10만 원으로 사면 되나요? 아니요. 이게 아니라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이 기법을 검증하려는 기법 있잖아요. 그 기법에 목표 수익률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. 목표 수익률이나 손실률도 없이 기법 검증을 하려는 건 기법에 대한 공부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. 내가 이 기법은 어느 정도의 손실이 있고 어느 정도의 수익이 있을 것이다 라는 거에 다 공부됐을 때 시작하세요. 근데 그 기법에 대한 수익률이 따지고 봤더니 한 종목당 5%에서 10%더라. 5%에서 10%더라. 내 목표치가. 그죠? 그럼 이 목표치가 달성됐을 때 내 일당이 벌린다더라. 이렇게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접근하는 게. 그러면 10만 원이 5%일 경우에는 원금이 얼마예요? 200만 원이겠죠. 예, 그죠? 그리고 15만 원 해가지고 10%일 경우에는 일당을 초과하겠죠. 20만 원이니까. 그러면 200만 원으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. 기법 검증을. 내 기법 검증이 성공하면 일당만큼 버는 거고, 내 기법 검증이 실패해서 본전치기 해도 아무런 손해 아니고 손절도 어느 정도 잡았겠죠. 어느 정도? 내 목표치보단 작게 잡았겠지.
그래야 정상적인 기법이니까. 맞잖아요, 여러분? 효과적인 기법 검증 방법이 뭐예요? 내가 목표 수익률이 5%야. 근데 목표 손실률이 10%예요? 말이 안 되죠. 그죠? 최소한 목표 손실률은 뭐 한 요 정도 되겠죠. 최소한. 어쨌든 5%보다는 손실이 낮겠지. 한 번 이기고 한 번 졌어. 그랬더니 따지고 봤더니 손실이야. 이게 이러면 안 될 거 아니야. 그죠? 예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잃어도 일당보다는 조금 잃고, 맞잖아요? 잃어도 일당보다는 조금 잃고, 벌면 일당만큼 벌거나 일당보다 더 벌 때, 그때 여러분에게 심리적인 부담감도 심리적인 기쁨도 그때부터 온다고 생각합니다, 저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법 검증을 하는 방법에서 기법을 검증할 때는 일단 여러분의 일당이 기법 검증 수익률이 일당만큼 나오는 정도. 여러분이 뭐 600 벌어. 600 벌어. 그럼 하루에 얼마 버는 거예요? 하루에 얼마 벌어? 20에서 30 정도 버는 거죠. 그죠? 20에서 30 정도. 그러면은 내 기법 검증하는 수익이 이 정도 되면은, 아, 나 기법 성공했다. 내 일당만큼 벌었다. 라는 성취감을 느낄 수 있고 효과적인 기법 검증이 가능하다는 거예요. 심리적인 부담과 심리적인 성취감이 와야 기법 검증과 동시에 내 마인드 컨트롤도 성숙합니다. 예. 그러면 기법 검증 방법 어떻게 하냐? 말씀드렸어요. 앞서 설명드렸죠. 내가 목표가 10%면 손실은 무조건 이것보다 적어야 되고, 그리고 반타작해도 수익 날 수 있는 검증 방법을 마련하시고 시작하셔야 돼요. 이게 검증 방법입니다. 내가 만약에 수익하고 손실을 반타작했어. 결론을 봤더니 수익이야. 그럼 이거 뭐예요? 이거 수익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법이겠네요. 일단 시작이에요. 시작. 그죠? 근데 반타작도 안 했어. 그래도 수익이 났어. 그럼 어쨌든 기법 구성을 잘했죠. 반타작을 넘게 성공했어. 그럼 당연히 수익이겠죠? 그러니까 결론은 뭐야? 여러분들이 기법을 만들고 검증하고 이 주식시장에 온 목적은 뭐예요? 돈 벌려고, 수익 보려고. 그럼 결론은 수익을 달성할 수 있는 방향으로만 나아가셔야 합니다. 아, 기법 검증 재밌다가 아니라 기법을 이용해서 돈을 벌어야겠다가 여러분의 궁극적인 목적이에요. 맞죠? 예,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. 그럼 두 번째, 기법 검증은 어느 정도 해야 기법 검증이냐? 10번 하세요. 10번. 10번을 어떻게 하냐면, 내가 만약에 200으로 시작했어요. 그리고 1회차 때 5만원 벌었어. 그럼 2회차 때는 205만원으로 시작하세요. 3회차 때 205만원 시작했는데 뭐 10만원 벌었어. 그럼 3회차 때는 215만원으로 시작하세요. 이렇게 해서 10번을 굴리세요. 10번을 굴려서 내가 목표했던 수익률에 내가 이 기법으로 이 정도 수익을 달성할 거야 라는 달성치가 성공이 됐으면 이 금액 있죠. 이거 늘려놨던 금액, 이걸로 10번 한 번 더 하세요. 딱 한 번만 더 하세요. 10번. 이렇게 하면 20번 하는 거죠. 이때부터 두 번째도 성공했다. 그럼 본진 투입하세요. 네, 여러분의 본진 금액을 이때 넣으시는 겁니다. 20번이면 대체적으로 하루에 한 번씩 하는 단타쟁이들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정도 걸려요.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스윙쟁이들 같은 경우에는 20주 정도 걸리거든요. 20주. 한 달에 4주에서 5주 되죠. 5주 잡을게요. 그러면 4개월에서 5개월 되는 거예요. 그 정도의 검증 기간이 필요합니다. 예. 그렇게 해서 매매 검증을 할 수 있어요. 한 달에서 4개월 정도면 검증이 됩니다. 그때부터 본진 투입하셔도 성공적인 기법을 달성하게 된 거고, 성공적인 기법으로 본진을 투입하는 건데, 여러분 여기에는 가장 크게 중요하게 보는 게 있어요. 만약에 내가 검증 기간이 한 달이야. 근데 한 달 동안 내가 검증 기간이 한 달이었어. 근데 한 달 동안 시장이 상승장이었어요. 그리고 다음 한 달 이제 본진을 투입했는데 시장이 하락장이야. 그럼 실패하겠죠.
그죠? 내 기법이 안 통할 수 있어. 그럼 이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. 이게 아주 중요한 겁니다. 여기서 10번, 10번 했잖아요. 기법 검증을. 여기서 10번, 10번 했다고 본진 투입했으니까 이제 검증 안 해도 된다? 그게 아닙니다. 하락장, 상승장, 횡보장, 박스피 뭐 다 10번마다 갱신하세요. 10번마다. 10번마다 갱신하면서 나아가는 겁니다. 본진 투입했는데 10번 봤더니 이 기법으로 목표치 잡았던 게 깨졌어. 그러면 본진 빼세요. 본진 빼고 다시 시작합니다. 200이든 여기서 성공했던 금액이든 뭐 250이든 300이든 됐겠죠? 성공했던 금액이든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. 하락장에도 통하는 기법인가? 이 기법이 횡보장에도 통하는가? 상승장, 조정장에도 통하는가? 다 테스트하는 겁니다. 그렇게 테스트해서 결론적으로 최종적으로 남는 기법이 있겠죠? 그죠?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딱 봤더니 200으로 시작한 녀석이 뭐 1000만 원 되는 기법이 있겠죠? 성공한 겁니다. 그 기법 사용하시면 돼요. 이렇게 검증하세요. 적은 금액이지만 여러분에게 피나진 않을 정도. <laughs> 여러분이 너무 아파. 회귀 재생불능이야. 뭐 팔 하나 부러지고 뭐 그런 거 아닐 정도. 그 정도지만 아픈 정도. 아파야 됩니다, 여러분. 아파야 성장해요. 예. 이 두 가지의 그 중간치를 정해서 여러분들이 성공하는 기법을 10번, 10번 갱신하면서 10번씩 갱신하면서 나아가는 겁니다. 어떤 금액으로? 아픈데 재기는 가능할 정도. 넘어져서 아파. 근데 일어날 수는 있는 정도. 예, 그 정도로 시작하셔야 되는 겁니다. 성취감도 느껴야 되는 거고. 예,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